안녕하세요. 저는 하늘여행자 수지이고요. 오늘 이렇게 캐나다에서 파일럿 되기 제이 회 하늘여행자 수지와의 만남에 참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박수! <laughs> 오늘 시간은요, 어, 제가 정말 눈이 빠지도록 요즘 피피티를 만들면서 이거를 준비를 했는데요. 어, 좀 먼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오늘 순서는 이렇게 될 거예요. 이제 먼저 하늘여행자 수지의 스토리, 아마 저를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를 이제 잠깐 유, 유튜브에서 스치듯이 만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의 스토리를 잠깐 설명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어, 캐나다에서 에어라인 파일럿 되는 과정, 아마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그 이야기를 먼저 하고요. 그리고 성공적인 유학을 위해 필요한 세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한국에서 항공 유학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똑똑하고 효율적으로 준비할 수 있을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팁을 나눠드리고, 그리고 이제 비행학교 선택하고 입학하는 절차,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자유롭게 대화하고 마무리 짓는 순서로 하겠습니다. 저는 하늘여행자 수지입니다. <laughs> 어, 저는 토종 한국인으로 서울에서 망원동에서 태어났습니다. 어, 그리고 캐나다에 고등학, 아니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스물다섯 살 때쯤 캐나다에 갔어요. 워킹 홀리데이로. 그래서 혼자 힘으로 이민을 성공을 했고요. 어, 지금 현재 캐나다에서 비행교관 파일럿으로서 어, 일을 하면서 지내고 있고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유튜브 채널 하늘여행자 수지를 운영하고 있고요. 지금 이만 이천오백 subscriber예요. 올라가질 않아요. <laughs> 어, 그리고 지금 현재 하늘여행자 항공교육 인터넷 강의 사이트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건 저의 계획입니다. 저는 airline captain이 되는 게 목표고요, 캐나다에서. 그리고 여러분들, 많은 분들한테 동기부여를 하는 그런 동기부여 motivational speaker가 되는 게 또 꿈이고요. 그리고 entrepreneur라고 해서 어, 훌륭한 사업가가 됐고, 그리고 philanthropist라고 어, 오프라 윈프리나 뭐 빌 게이츠 같이 자기 사업을 하지만 더 인류의 발전을 위해서 기여를 하는 사람들을 어, philanthropist라고 하는데, 이런 사람이 되는 게 저의 꿈입니다.
자, 아웃사이더 대졸 백수가 캐나다에서 파일럿이 되기까지 저의 어, 힘들었던 <laughs> 여정을 함께 한번 보시죠. 먼저 제가 전주에서 자랐어요. 그래서 한국도 그렇고 전주도 그렇고 너무 좁고 답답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저희 아버지가, 저게 저희 아버지는 좀 아니지만, 너 고등학교 졸업하면 경제적 지원 같은 거 없어. 네가 알아서 해. 너 대학교도 네가 대학 학비 네가 직접 해서 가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네가 싼 똥은 네가 치워. 약간 이런 식의 아빠가 이제 마인드를 저한테 키워주셨어요. 그래서 더 큰 세상에 가서 놀자. 약간 이런 생각을 하지, 하고, 자, 아, 글로벌하게 놀려면 이제 영어는 필수니까. 그래서 영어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게 다 저예요. 저는 이제 날씬했던 적이 지금이 가장 날씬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세계 여행을 다니는 백수가 되어야지 하고 한 칠 년 정도의 세계 여행 계획을 짭니다. 그리고 나서 캐나다에 딱 갔어요. 근데 엄청 시골에 갔는데 어, 여기서 나도 파일럿이 될 수 있잖아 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굳이 파일럿이 되려고 캐나다를 선택하진 않았어요. 어, 고등학교 때 파일럿이 되고 싶었는데 아마 여기 계신 많은 직장인분들이 그렇지, 그러겠지만 그때는 시력이 좋지 않으면은 아예 파일럿은 꿈도 못 꾸는 그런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이제 파일럿의 꿈을 포기를 하고 그렇게 살다가 캐나다에 딱 갔는데 어떻게 이제 얻어 걸린 거죠. 그래서 어, 한번 해보자. 여기는 여행을 좀 나중에 하고 파일럿이 되고 난 다음에 하고 파일럿이 돼보자 해서 그때 인생에 뭔가 꿈이 생겼어요. 그래서 영주권을 받고 이제 파일럿이 되는 일만 남았다 라고 해서 자격증을 다 따고 나서 파일럿 첫, 첫 직장을 이제 가졌어요. 근데 그 회사가 저 교육을 시키고 이제 일을 시켜야 되는데 어, 파산이 난 거예요. 그래서 한 삼 년 동안, 아, 삼 개월 동안 기다리기만 했어요. 그래서 취업이 되었다는데 난 정작 일은 안 하고 백수 상태로 그렇게 삼 년, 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지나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 그러면 한번 어차피 백수인 거 유튜브에 지금까지 한번 내 경험을 한번 얘기해볼까? 혹시 한국에서 꿈꾸는 사람들 중에서 나를, 나 같은 길을 몰라서 못, 시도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테니까 그래서 유튜브를 하기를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제 맨 첫 그 영상이 아마 보신 분들은 보시겠지 지금은 저는 오글거려서 못 봅니다. <laughs> 지금 겨우 캡처했어요, 어제 밤을. <laughs> 그래서 저의 채널을 요약을 하자면 저는 현재 캐나다에서 진짜 여기 강아지 고생을 하면서 파일럿이 되고 있어요. 길고 힘든 과정이지만 파일럿이 되고 싶다면 방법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고난이 닥쳐도 무언가 꼭 이루고 싶은 의지와 열정이 있다면 여러분도 할 수 있다는 그런 용기를 심어주고 싶어서 채널을 시작을 했고요. 자, 그럼 제 얘기는 이제 간단히 했고요. 간단히 했나? 네. 자, 캐나다에서 에어라인 파일럿 되는 과정, 여러분들이 아마 가장 궁금해하실 이야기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